안녕하세요. 부동산 연구소 집랩입니다. 서울 강북 아파트 못 짓는 동네라고 생각하셨죠? 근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삼십 층 아파트, 복합개발, 그리고 재개발 일 순위 지역으로까지 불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안 되던 동네가 지금은 제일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서울 강북. 사실 여기는 재개발이 어려운 곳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어요. 왜냐하면 고도 제한이 걸려 있었거든요. 문화재 보호, 군사보호구역, 조망권 같은 이유로 건물 높이에 제한이 있었던 거예요. 당연히 아파트를 짓는 것도 쉽지 않았고 사업성도 안 나오니까 건설사들도 외면했죠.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서울시가 공식적으로 고도제한 완화라는 카드를 꺼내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대표적인 곳이 강북구 미아동이에요. 미아구 구역과 십 구역은 지금 신통기획 후보지로 선정됐고 고도 제한이 풀리면 삼십 층 가까운 고층 아파트까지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전엔 허가조차 안 나던 지역이 이제는 설계 시뮬레이션, 정비계획안 검토까지 진척 중입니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관악구 신림동, 이곳도 기존 고도 제한 때문에 다세대 주택 밀집 지역으로만 여겨졌는데 지금은 신림 일 구역 중심으로 복합재개발이 검토 중이에요. 여긴 청년주택, 상업시설, 공공임대까지 한 번에 통합 개발될 예정이고 이미 서울시가 관악의 중심 기능을 재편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이 외에도 중랑구 중화동, 동대문구 제기동, 도봉구 쌍문동, 그리고 최근 가장 뜨거운 은평구 역촌동까지 낮아서 안 됐던 동네들이 이제는 높아질 수 있는 동네로 바뀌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단순히 높이 제한만 풀렸다고 끝이 아니에요. 고도 제한이 풀리면 용적률 상향도 연결되고 분양 세대수 증가, 사업성 상승, 조합원 부담 감소, 이렇게 재개발 사업의 전체 흐름이 바뀌는 거예요. 그동안 재개발은 강남, 송파 이야기지라고 생각했던 분들, 지금은 오히려 강북에서 더 빠르게 사업이 진척되고 있어요. 실제로 서울시 고도제한 완화 적용 구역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 열한 곳 이상이고 이중 다수가 신통기획과 맞물려 있어요. 투자자들이 요즘 강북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 단순히 저렴해서가 아니에요. 이제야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어요. 아직 완화 검토 중인 지역도 많기 때문에 단순히 고도 제한 풀린다더라는 말만 듣고 투자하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 서울시 고시문, 자치구 정비계획안 확인은 필수예요. 요약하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서울 부동산에서 가장 흥미로운 변화는 강남이 아니라 강북이에요. 그동안 규제에 막혀있던 곳들이 신통기획과 고도제한 완화 덕분에 지금은 서울에서 가장 빠르게 변할 곳이 된 거예요. 서울은 지금 북쪽이 먼저 움직이고 있어요. 낮았던 곳들이 높아지고 있고 안 되던 동네들이 개발의 선두로 나서고 있어요. 지금 서울 부동산의 흐름을 보려면 강남이 아니라 강북을 먼저 봐야 할 때예요. 다음 편에선 서울 중심부가 어떻게 복합도시로 바뀌는지 청계천, 을지로, 충무로를 중심으로 이야기 이어갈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